샘가에서 듣는 시인의 소리, 열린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필곤 목사님의 시입니다. 제목 순종. 물은 위로 흐르지 않습니다. 힘센 물도 아래로 흐르고 아래로 흘러야 세상은 살아납니다. 거역하며 흐르지 않으면 물은 썩고 썩은 물엔 구름도 하늘도 담기지 않습니다. 물은 아래로 흘러야 오래 살고 강도 낳고 바다도 이루고 생명을 살립니다. 물은 아래로 흘러야 장수합니다. 샘가 후원회에서 백옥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